안녕하세요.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삼월 육일 목요일 증시 마감 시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코스피는 이천오백칠십육 점 일육 포인트 영 점 칠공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미국 관세 우려 완화에 외국인이 천삼백칠십오억 순매수, 기관이 천오백오십억 순매수하면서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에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코스닥은 칠백삼십사 점 구이 포인트 일 점 육일 퍼센트 외국인과 기관이 순매도하며 하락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은 이천백삼십삼억, 기관은 이천백칠십일억을 순매도하였습니다. 원달러환율은 천사백사십이 점 사공 원 영 점 팔삼 퍼센트 하락이었습니다. 세 시 삼십 분 기준 트럼프 미 대통령의 관세 정책 일부 완화 시사에 원달러환율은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특징주를 살펴보면은 철강 주요 종목들의 강세가 두드러졌습니다. 중국 당국이 철강 생산 감축에 따른 시장 정상화 기대감에 현대제철, 세아제강, 포스코홀딩스, 동국제강, 포스코스트리온 등 철강 주요 종목들이 상승했습니다. 중국 당국이 전일 관보를 통해 생산 감축을 통해서 철강 산업 구조조정을 촉진할 것이라며 주요 산업의 구조조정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해결하기 위한 정책과 조치를 도입하고 산업 규제와 업그레이드를 통해 무리한 경쟁 현상을 종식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외신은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양회에서 국가발전계획위원회 계획에서 철강 생산 감축을 제안한 것은 처음이고, 이러한 조치는 세계 무역에서 마찰을 일으키는 과잉 생산 문제를 해결, 해결하기 위한 것으로 보도하고 있습니다. 철강 업계에서는 중국이 생산량을 감축하면 국내로 유입되는 저가 철강세 감소 등 시장 정상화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편 트럼프 알래스카 엘엔지 가스관 사업 기대감도 지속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미국이 캐나다와 멕시코산 차 관세 유예에 자동차 대표 부품 종목들이 반등이 있었습니다. 에이치엘만도, 기아, 현대바비스, 현대모비스, 현대차, 성우하이텍, 세원정공 등 일부 자동차 부품 종목들이 반등이 있었습니다. 밤사이 트럼프가 이 지난 사 일부터 시행 중인, 어, 멕시코, 캐나다 대상 이십오 퍼센트 관세 부과에서 자동차에 한해 일 개월간, 일 개월간 적용을 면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캐롤린 레빗 백악관 대변인이, 어, 브리핑에서 우리는 빅쓰리 자동차 업체와 대화했다며 미국, 멕시코, 캐나다 무역협정 유에스엠씨에이를 통해 미국으로 들어오는 자동차에 대해 일 개월간 관세를 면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이 유에스엠씨에이와 연관된 업계의 요청에 따라 트럼프 대통령은 그들이 경제적 불이익을 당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 관세 적용을 한 달 면제하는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이에 캐나다, 멕시코의 공장을 보유하거나 이 건설 중인 국내 자동차 이차전지 업체들의 수출이 위축될 수 있다는 우려가 일부 완화되는 모습입니다. 미국이 우주업체 주가, 미, 미 우주업체 주가가 상승하고 또한 유럽과 유럽 유텔셋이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스타링크 대체 협의 소식이 나오면서 우주항공 관련 종목들이 상승을 했습니다. 인텔리안테크, 쎄트렉아이, 엘아이지넥스원, 컨텍, 제노코, 이노스페이스, 에이피위성 등 우주, 항공, 누리호, 인공위성 종목들이 상승을 했습니다. 간밤 뉴욕 증시에서는 레드와이어 십이 점 팔칠, 비아셋 십이 점 오칠, 로켓랩 칠 점 사공, 플래닛에스 육 점 칠일, 인튜이티브 머신스 사 점 칠오 등 미 우주 관련 종목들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외신에 따르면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대한 군사 지원을 중단하겠다는 뜻을 밝히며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 씨이오가 이끄는 위성통신 서비스 스타링크 역시 우크라이나 통신 지원을 차단할 가능성이 고조되고 있는 가운데 프랑스 위성통신업체 유텔셋이 스타링크를 대신해 우크라이나의 서비스를 확장하게 유럽 국가들과 협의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유텔셋은 이미 유럽 기관들과 우크라이나 서비스 제공한 협력을 시작했다면서 현재 두 가지 유형의 위성을 사용할 계획으로 하나는 저지구 궤도 원웹 위성이고 나머지는 정지 궤도 위성인데 이는 러시아 진지를 공격하는 우크라이나 드론의 연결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한편 지난 미국 플로리다 케네디 우주센터에서 우주기업 스페이스X의 팰컨 나인 로켓에 실려 발사된 무인 달 탐사선 아테네, 아테네가 육 일 달 남극 분화구 인근의 고온 몬스 무턴 지역에 착륙을 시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한국과 폴란드 외교장관 회담에서 케이투 전차 이 차 이행 계약 체결 가속화와 유럽 방위비 확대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방산주 종목들이 상승했는데요. 어, 버스텍, 한국항공우주, 웨이브일렉트로, 풍산, 엘아이지넥스원, 휴니 등 방산 종목들이 상승했습니다. 조태열 외교부 장관이 외교장관으로 십칠 년 만에 폴란드에 공식 방문한 가운데, 어, 폴란드 외교장관과 회담을 개최를 했습니다. 어, 단독 회담과 오찬 회담을 열고 양국이 앞으로 방산 협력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기로 했다고 밝혔고요. 특히 양 장관이, 어, 현재 양국 간 협의 중인 케이투 전차 이 차 이행 계약이 조속히 체결될 수 있도록 정부 간 협의를 포함한 가능한 모든 지원을 함께 해나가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당초 이 차 수출 이행 계약은 지난해 말 마무리될 것으로 예상됐지만 십이삼 비상계엄 사태 등으로 지연되고 있습니다. 유럽 방위비 확대 기대감도 지속되고 있습니다. 유럽연합 이유가 이십칠 개국이 육 일 유럽 방위력 강화를 위한 자금 조달 계획과 우크라이나 지원 방안을 논의하기 위한 특별 정상회의를 벨기에 브뤼셀에서 개최할 예정입니다. 최근 유럽연합 이유가 이십칠 개 회원국의 방위비 증액을 촉진하기 위해 최소 팔천억 유로, 약 천이백삼십팔조 원의 자금 동원 계획을 제시한 바 있습니다. 또한 독일의 차기 총리, 차기 총리 프리드리히 메르츠는 독일 헌법을 개정해서 국방 및 안보 지출을 재정 지출 한도에서 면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국방 및 안보 지출이 재정 지출 한도에서 면제되면 방위비 지출이 수천억 유로가 추, 유로 추가될 수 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한편 지난밤 뉴욕 증시에서는 제너럴 다이내믹스 사 점 팔오, 록히드 마틴 이 점 오팔, 노스롭 그루만 이 점 이사, 레이시온 영 점 칠삼 등 미국 방산주가 상승했습니다. 팔란티어 테크놀로지스는 육 점 칠구 퍼센트, 윌리엄 블레어 분석가 루이 디팔마가 투자 등급을 어, underperform에서 market perform으로 상향했다는 소식도 강세를 보였습니다. 농심이 이 년 육 개월 만에 제품 가격 인상 소식이 나오면서 음식료 업종들이 상승했습니다. 농심, 오뚜기, 오리온, 삼양식품, 씨제이제일제당 등 음식료 업종들이 상승을 했습니다. 중국 양회 경기 부양책 발표와 한한령 해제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중국 소비 관련 종목들이 상승을 했는데요. 화장품 관련주 애니젠, 코스맥스, 토니모리, 마녀공장 등 화장품 관련주, 신세계, 에이치디씨, 토비스 등 면세점, 카지노 관련주, 그리고 스튜디오 미르, 대원미디어, 덱스터, 와이랩, 에이스토리, 에스에이엠지 엔터 등 영상 콘텐츠 영화 관련주, 영상 콘텐츠 영화 웹툰 관련주, 알비더블유, 씨제이이엔엠, 엔에이치벅스, 와이지플러스 등 엔터, 음원, 음반 관련주, 진에어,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에어부산 등 항공, 저가항공사, 항공사 관련 종목들이 상승을 했습니다. 지난 사 일부터 중국 양회 전국인민대표대회와 중국인민정치협상회의, 중국 양회가 개최되고 있는데, 어, 리창 총리가, 어, 개막식 업무보고에서 올해 경제성장률 목표를 지난해와 같은 오 퍼센트 안팎으로 설정하고 경기 부양책을 발표. 중국 정부는 우선 올해 재정적자율을 국내 총생산 지디피의 사 퍼센트 수준으로 확대할 계획으로, 이는 지난해보다 일 포인트 늘어난 수치이고 역대 최대 수준이라고 합니다. 이와 함께 중국 정부가 일조 삼천억 위안 약 이백육십조 원 규모의 초창기, 초장기 특별국채를 발행하면서 이 가운데 삼천억 위안 약 육십조 원은 소비 활성화를 위해 이구환시 낡은 제품을 새 것으로, 어, 교체 지원 정책에 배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 한한령 해제될 것이란 기대감도 지속되고 있습니다. 중국은 올해와 내년 각각 한국과 중국에 열리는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제 에이펙 개최를 앞두고 이르면 이번 달 한국의 문화사절단을 파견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 이는 시장에서는 중국이 문화 개방을 통해 상반기 내 드라마, 케이팝, 영화 등의 유통을 허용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한한령이 풀리면 이천십일 년 사드 배치에 대한 보복으로 중국이 한국 콘텐츠 수입을 중단한 이후 팔 년 만에 중국 시장이 개방되는 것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차기 대통령 적합도 일 위 소식이 나오면서 오리엔트정공, 동신건설, 일성건설, 씨에스, 형지엘리트 등 이재명 정치 테마 종목들이 상승했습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여야 차기 대선 주자 가운데 대통령 적합도, 대선 후보 호감도에서 일 위를 기록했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엠브레인 퍼블릭, 케이스탯 리서치, 코리아 리서치, 한국리서치가 지난 삼 일부터 오 일까지 만 십팔 세 이상 남녀 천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전국 지표조사에서 차기 대통령 적합도는 이재명 대표 이십구 퍼센트, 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 십 퍼센트, 오세훈 서울시장 팔 퍼센트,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 홍준표 대구시장이 육 퍼센트의 지지율을 기록했습니다. 민주당 지지층에서는 이재명 대표가 육십오 퍼센트, 김동연 지사가 오 퍼센트 순이었고 대선 후보 호감도에서는 이재명 대표 삼십육 퍼센트, 오세훈 서울시장 이십오 퍼센트, 김문수 고용부 장관 이십사 퍼센트 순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에타곤이 에스티오 테스트 토큰증권 발행 테스트 베드를 유월 개시 예정 소식이 나오면서 에스티오 토큰증권 종목들의 반등이 있었습니다. 뱅크에글로벌, 갤럭시아 머니트리, 빙고, 서울옥션 등 에스티오 토큰증권 발행 종목들이 상승했습니다. 에타 결제는 토큰증권의 총량 관리 등을 하는 테스트 베드 플랫폼을 오는 유월 열 예정이라고 합니다. 에타곤은 토큰증권 테스트베드에선 시장 참가 기관과 테스트 환경을 사전에 구축해 토큰증권 발행과 권리 이전 등을 검증할 계획입니다. 한편 토큰증권 시장은 합법화 법안이 국회에서 논의되고 있으며 통과된 본격적인 제도화 단계에, 제도화 단계에 들어설 전망입니다. 트럼프가 미 의회에서 반도체법 폐지 관련 발언과 보조금 지급 무산 우려가 지속되면서 반도체 종목들이 하락을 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디비하이텍, 디노공업, 테크윙, 피에스케이, 오로스테크놀로지, 한미반도체, 하나머티리얼즈, 아이에스 등 반도체 종목들이 하락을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현지 시간으로 사 일 미 연방의회 상원 하원 합동회의 연설에서 외국 반도체 기업들을 겨냥해서 우리는 그들에게 돈을 주지 않을 것이라며 반도체법은 끔찍하고 끔찍한 일이며 우리는 수천억 달러를 가지고 있지만 의미가 없다. 그들은 우리의 돈을 가져가서 쓰지 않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우리가 돈을 주는 게 아니라 그 관세를 내지 않도록 하는 것뿐이라며 우리는 그들에게 돈을 줄 필요가 없다. 그리고 그들은 미국에 건설하면 관세를 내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어, 올 것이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마이크 존슨 상원의장을 향해 당신은 반도체법을 제거해야 하며 남은 금액은 부채를 줄인 데 쓰라고 촉구했습니다.
다만 외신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의 반도체 지원법 폐지 주장에 대해 미 의회 주요 의원들이 대체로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며 폐지 시도가 무산될 가능성이 큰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상원 척 슈머 원내대표는 트럼프의 폐지 요구는 실패할 것이라고 밝혔고, 존 툰 공화당 상원 원내대표는 트럼프가 정확히 어떤 의도로 그런 발언을 했는지는 모르겠다고 발언했습니다. 토드 영 공화당 상원의원도 트럼프 내각 후보자들부터 칩스법을 유지하겠다는 확약을 받았는데 대통령이 직접 정반대의 발언을 해서 당황스럽다고 발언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 정부가 알루미늄 연선 케이블을 팔십육 퍼센트 관세 부과 결정이 나오면서 전선 전력설비 종목들이 하락을 했습니다. 엘에스일렉트릭, 엘에스, 산일전기, 일진전기, 엘에스에코에너지 등 전선 전력설비 종목들이 하락을 했습니다. 미국 정부가 최근 한국이 수출하는 알루미늄 연선 케이블의 팔십육 퍼센트에 이르는 반덤핑 상계 관세를 부과하기로 결정하면서 관세 폭탄 우려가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트럼프 이 기 행정부 때 한국을 대상으로 한 첫 번째 무역 제재가 엘에스전선 등 해당 기업들의 무사 안일한 대응에서 비롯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전선업계의 엘에스전선이 한국이 중국의 우회 수출 통로 역할을 하고 있, 한다고 의심하는 미국의 해명 요구에 아예 응하지 않았고, 엘지전선의 자회사 가온전선은 미국의 해명 요구서를 국제우편으로 보냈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다가 답변 기한을 육 개월이나 넘겨서 자료를, 육 개월을 넘겨 자료를 보내는 등 미흡하게 대응하다가 관세 폭탄을 피하지 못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지난 일월 십칠일 공개된 연방 관보 등을 보면 엘에스전선과 가온전선, 대한전선, 태화, 티엠씨 등 국내 다섯 개 전선 제조업체는 미국이 요구한 기한 내에 아무런 조치를 하지 않아 일 킬로와트 이하의 알루미늄 전원 케이블이 반덤핑 오십 점 칠구 퍼센트, 상계관세 삼십삼 점 사 퍼센트의 부과 대상으로 최종 지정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특히 이번 제재는 국가 단위 차원에서 이루어진 조치여서 한국은 해당 제품의 중국산 우회 수출국으로 분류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일육육 삼칠구칠입니다. 하지만 자본시장법 개정으로 인해 이 번호는 수신 및 착신이 거부됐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 아래 보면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요. 오늘 시장 모든 분들 고생 많으셨고 남은 시간 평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